네, 이번 시간 꿀팁은요, 숫자입니다. 숫자로 암기하는 문제. 숫자 외울 게 좀 많죠. 상하수도공학은 더 많습니다. 수리수문학은 열한 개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. 그 중에 음, 외우기 아주 간편한 거, 아주 시험에 잘 나오는 거부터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항력계수가 뭐냐고 시험에 출제됐습니다. 항력이 뭐냐면 항자만 쓸게요. 저항한다 할 때 항자입니다. 여러분들 인생에서 저항할 시기가 언제냐 이거지. 이십 대입니다. 대학생 때. 저도 이십 대 때 저항한 것 같고요. 뭔진 모르지만. 그래서 어, 제가 항상 어, 얘기했죠. 이 강의할 때마다 음, 저항하는 나이 이십사 세로 암기해라. 삼십 대는 아니다. 네 살 때 무슨 저항을 하느냐. 그 다음 요건 좀 조심하라 그랬죠. 왜? 이렇게 나왔는데 학생들이 일 번으로 답 쓰는 사람이 있어. 왜? 요것도 있거든요. 요거는 어, 잠시 후에 예제 이 번에서 설명하겠습니다. 아, 항력계수. 아, 항력. 저항하는 나이 이십사 세. 요렇게 암기를 하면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예제 이 번 보겠습니다. 예제 이 번. 얘는 항력계수가 아닙니다. 마찰 손실계수입니다. 자, 이것도 또 인생으로 한번 따져보죠. 여러분들 아버님, 아버님이 여러분들 낳고 키우시느라고 지금도 무지 애쓰시고 계시죠. 어, 아무래도 많이 인생 어, 많이 사시다 보니까 손실도 많이 되셨고 많이 또 힘들으셨어. 마찰 어, 많이 어, 힘든 연세신데 그게 언제냐? 제가 수업 시간에 얘기했죠. 우스갯소리로. 너, 아버님하고 뭐 마흔 살 차이 나죠, 여러분들. 그래서 육십사 세로 암기하세요 그랬는데 학생들이 막 이렇게 눈 뜨고 막 이러길래 제가 사실은 둘째 늦둥이가 저랑 딱 마흔 살 차이 납니다. 제가 육십사 세가 되면 얘가 이십사 세가 됩니다. 막 그, 그런 말을 했더니 학생들하고 밥 먹으면서 학생들이 선생님 그거 거짓말인 줄 알고 웃기자고 하는 얘기인 줄 알았더니 막 얘기하다 보니까 진짜거든요. 예, 그래서 앞으로 시험 볼 때, 보실 때 여러분들 아버님 연세는 육십사 세다. 나는 이십사 세다. 시험 보는 여-, 그 남학생들은 군대 갔다 와서 지금 삼 학년 거의 마친 시기에 시험을 많이 보시죠. 물론 지금 이 수업을 듣는 사람들 중에는 직장인도 있겠지만 이십사 세, 만 이십사 세가 제일 많습니다. 그걸 꼭 기억하시고, 아, 나는 이십사 세다. 아버님은 마흔 살 차이 나서 육십사 세다. 이렇게 꼭 기억을 합니다. 아셨죠? 자, 그러면 이 수리학에, 수리, 수문학에, 수리에다가 수문학에 숫자가 열한 개가 나오는데 이 과목마다 특성이 있습니다. 수리수문학은요, 스무 문제 중에 한 문제는 무조건 숫자가 나옵니다. 시험에. 이 두 개가 제일 많이 나오고요. 솔직히 나머지들도 살짝살짝, 어, 제가 얘기를 해드릴게요. 자, 또 어떤 게 있냐면 에너지 보존계수 알파가 있습니다. 얘는 얼마로 암기하라 그랬죠? 이예요.
운동량 보존 계수는 얼마라 그랬죠? 삼분의 사예요. 이게 시험에 어떤 식으로 나온다 그랬죠? 어, 이게 더 크다. 그것만 나온 게 아니죠. 이 알파는 식도 시험에 나옵니다. 식이 되게 힘든 거 아세요? 그럼 이런 걸 주관식으로 시험 문제를 내면 엄청 어려울 거 아니에요. 이걸 어떻게 주관식으로 쓸 거예요, 여러분들. 주관식으로. 그래서 제가 수업 시간에 암기를 시켜줬죠. 자, 알리가, 알리가 이것도 또 우스갯소리로 알리 그러면 뭐가 생각나냐? 나, 이, 나이가 좀 있는 애들은 권투 선수요. 그러는데 젊은 학생들은 알리가 권투 선수인지 모릅니다. 그러면 알리를 뭘로 아느냐? 어, 노래 잘하는 여가수 있잖아요. 알리에. 예, 알리에 삼백육십오? 뭐 그것도 있고. 자, 알리가 이게 알파가 식도 나오거든요, 시험에. 이걸 언제 다 연습장에 쓰면서 외울 거야. 알리가 나가수에 나와서 삼 승을 했다. 아니면 복면가왕에 나와서 삼 승을 했다. 이렇게 암기하라 그랬죠. 그러면 삼만 외우면 될 걸 뭐하러 이런 걸 다 외워. 기사시험 보는데. 합격만 하면 되잖아요. 여러분들 운전면허 시험 볼 때처럼 합격만 하면 돼요. 합격만 하면 운전할 수 있대. 그러면 틀린 문제도 있겠지만 기준 점수만 넘으면 되니까. 자, 그래서 알리가 삼 승을 했다. 기억을 하시고요. 오케이. 자, 그러면 어, 요 숫자 말고 또 아주 잘 나오는 숫자가 있죠. 이걸 일일이 문제로 하기에는 좀 시간이 오버될 것 같아서 문제는 안 보고 제가 또 얘기를 하면 열한 개를 다 암기하는 거예요. 여러분들 이거 왜 듣죠? 짧은 시간에 왜 듣죠? 이거를 기사시험 합격하려고 들으시는 거죠? 빨리 열한 개 정리해라. 자, 레놀드수가 얼마 이하일 때 층류라 그랬죠? 이천 이하. 또 레놀드수가 어, 얼마 이상일 때 난류라 그랬죠? 사천. 층류가 뭐예요? 이제 잔잔한. 즉 여러분들 처음 결혼했을 때는 한 뭐 요렇게 기억하면 좋죠. 이천만 원짜리 이하의 월세 살다가 점점 점점 이제 살면서 다음 이사할 때는 사천만 원짜리 이상으로 한번 살자. 그리고 열심히 부부가 신혼 때 돈 모아서 어, 열심히 사는 거지. 그래서 층류, 난류. 아, 자, 그래서 요거 좀 기억하라 그랬죠. 그 다음 또, 어, 또 어떤 게 있냐면 관이 들어갈 때 유입 손실 계수가 있습니다. 열한 개 외우세요. 유입 손실 계수 영 점 오. 또 나갈 때 손실 계수. 이게 관에서 물 나갈 때 손실이 생기죠. 일. 요것도 암기하라 그랬죠? 어, 영 점 오에서 일. 자, 이런 숫자들 열심히 암기합니다. 또 어떤 게 있냐면 어, 관수로에서 직경분의 길이가 얼마 이상일 때 마찰 손실만 고려하고 소손실은 고려 안 하죠? 자, 요 사이 숫자라 그랬죠? 요 사이 숫자 삼천이라 그랬습니다. 자꾸 기억하세요. 오, 이천도 외워야 되네. 삼천도 외워야 되네. 사천도 외워야 되네. 근데 또 요것도 외워야죠. 이거는 관수로에서고요. 관수로. 계수로에서는 레놀드수의 한계가 얼마라고 배웠죠? 계수로에서는 얼마라고 배웠죠? 궁금해? 궁금하면 오백 원. 이런 게 개그 콘서트에 있었죠? 예전에 허경환이가. 궁금해? 거지로 나와서 궁금하면 오백 원.
오백 원. 요런 식으로 어, 숫자를 외웁니다. 그 다음 또 숫자 외우기 되게 어려운 게 있죠. 도대체 원관에서, 원관에서 가득 찰 때보다는 조금 수면이 보일 때 유량이 최대라 그러는데 이게 어느 정도 보여야 되느냐? 몇 프로? 구십사 퍼센트라 그랬죠. 자, 이번엔 빨간색으로 한번 해볼까요? 다른 색깔로. 유속이 제일 빠를 때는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? 팔십일 퍼센트. 이렇게 어떻게 외우냐? 아예 숫자가 어려운 거는 비밀번호로 여러분들을 시험 볼 때까지 나는 카드 비밀번호가 구사팔일이다. 이런 식으로 암기하라 그랬죠. 제가 구사팔일, 구사팔일 몇 번만 외치다 보면 그냥 가볍게 맞죠. 다음 중 유량이 최대일 때는 몇 프로냐? 구십사 퍼센트. 다음 중 원관에서 유속이 최대일 때는 몇 프로냐? 팔십일 퍼센트. 자, 그래서 여러분들 나이 스물네 살, 아버님 연세, 어우, 나랑 마흔 살 차이 나셔. 육십사 세. 그 다음에 어, 여러분들 카드 비밀번호 얼마? 구사팔일. 이런 식으로 계속 연관지어서 외워라. 아, 나는 처음 결혼할 때는 그 꿈 크게 안 갖고 가, 처음에 밑바닥부터 할 거야. 이천만 원짜리 월세에서 살다가 다음에 돈 벌어서 어, 이 년 후에 사천만 원으로 옮길 거야. 이런 식으로 계속 연관지어서 제가 외우라 그랬죠. 또, 또 있죠? 이번에는 레놀드수고 후루드수. 후루드수는 쉽죠? 왜? 일이야. 일이 한 개야. 일보다 작을 때 상류, 일보다 클 때 어, 사류. 이런 식으로 암기하라 그랬습니다. 자, 그 다음 또 레놀드가 또 있죠. 지하수에서는 레놀드가 어떻게 돼요? 지하수에서는 이것도 잘 나오죠. 일에서 십사인 십사 이. 특히 레놀드수가 사 이하. 그래서 요 숫자까지 외우면 여러분들은 모르겠지만 벌써 열한 개를 다 했습니다. 와, 요거만 외우면 이 중에 돌아가면서 하나 정도는 무조건 나옵니다. 숫자가. 과목마다 특성이 있죠. 어떤 과목은 계산 문제가 많이 나오고 다 아시죠? 어떤 과목은 말로 나오는 게 많이 나오고, 어, 그 두 과목 말고 나머지 네 과목은 측량, 토질, 철콘, 우리 수리수문학은 거의 반반씩 나오죠. 계산 문제 반, 어, 이론 반. 이론 중에 우리 수리학은 숫자가 정답으로 나오는데 이 열한 개를 꼭 암기해라. 제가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요게 또 꿀팁이자 꼭 외워야 될 거를 한 방에 정리해 드렸습니다. 여러분들 꼭 숙지하시기 바랍니다.